안녕하십니까, 의아티비입니다. 아, 제가 오늘 김장을 하게 되었습니다. 뭐 미리 계획한 것도 아니고 어제 갑자기 녹주 배송하면서 아, 이번 주에 해야 되겠다. 다음 주는 크리스마스, 그 다음 주는 연말이라서 바로 실행에 옮겨서 오늘 오전 배송 딱 끝나고 와서 점심 먹고 한 두 시부터 배추를 쪼갰습니다. 제가 다른 해에는 보통 백 포기 이상 하는데 올해는 삼분의 일로 줄였습니다. 마흔다섯 포기. 한 두 시부터 와서 배추를 쪼갰는데 음, 한 사십 분 정도 걸렸네요. 그나 저 일 잘하죠. 손도 빨라요. 이것은 저기 배추 위에 올릴 거 우거지 만들 거예요. 저는 이제 저희는 큰 저장 창고가 있어서 거기다 우-, 꼭 김치를 넣고 우거지를 올리는, 올리거든요. 절거서 여기 한 바구니, 여기 한 바구니. 아, 배추는 뭐 이 정도? 아, 마흔다섯 포기 아무것도 아니죠. 보통 백이십 포기씩 했었는데 이 정도쯤이야. <laughs> 여기서는 제가 금방 배추 잘랐던 자리. 아, 소금 이렇게 많이 샀는데 묵은지가 너무 많이 남아서 그냥 뭐 소금은 놔두면 간수 빠져서 더 좋은 거니까 이대로 놓고 딱 배추 절구고 나서 또 한 편 또 올릴게요. 아, 이 남은 체력 어디다 써야 될까요? <laughs> 수고하세요. 감사합니다.